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아멘. 끝까지 보호하시며 궁극적으로 승리케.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곳에 머물고 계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시온, 곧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기 위하여 택하신 곳입니다. 이것을 달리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시온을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의 장소로 삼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온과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교회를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에 임재하여 계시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성도들의 안전과 구원을 보증하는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를 대적하여 이길 자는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최후 심판때가 임박하게 되면 악인들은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이게 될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이 보여주는 것처럼 그 수는 매우 많을 것입니다. 그들이 이처럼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이는 것은 싸우기 위함입니다. 그들의 싸움, 곧 공격의 대상은 예루살렘입니다. 최후 심판날이 임박하면 사탄의 세력은 성도들을 공격하여 진멸하기 위하여 마치 여호사밧 시대에 모압과 암몬, 연합군 등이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기 위해 브라가 골짜기에 모였던 것처럼 그리고 히스기야 시대 앗수르의 산헤립이 앗수르의 지배하에 있던 나라의 군사들을 모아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고자 기드론 골짜기에 이르렀던 것처럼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여들 것입니다. 그들로 인하여 예루살렘 교회는 큰 위기에 빠질 것이며 성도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힐 것입니다. 모압과 암몬 연합군이 예루살렘을 공격하고자 몰려왔을 때 앗수르 대군이 여, 앗수르 대군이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고자 예루살렘을 포위하였을 때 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두려워하였습니까? 교회에 대한 사탄의 공격 또한 이와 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 시대와 히스기야 시대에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그들을 물리치셨던 것처럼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보호하시며 그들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계시는 성산입니다. 그리하여 여호사밧 시대와 히스기야 시대에 예루살렘이 구원을 받고 대적들에 대하여 승리를 거둔 것처럼 마지막 때에 교회도 대적하는 사탄의 세력과의 최후 전쟁에서 안전하게 보호받고 궁극적으로는 승리를 거둘 것입니다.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소리를 발하시면 하늘과 땅이 진동하게 될 것입니다. 하늘과 땅이 진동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기 위하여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강림하실 때 공중 권세 잡은 악한 사탄, 세상을 죄와 악, 거짓으로 호령하는 불의의 세력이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될 것이며 무기력하게 심판을 맞이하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인하여 결국 예루살렘, 곧 교회는 최후 승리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승리 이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베푸신 승리로 인하여 영원하고도 참된 안정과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사탄의 세력은 심판날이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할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성도들은 실로 헤아릴 수 없는 무수한 고난을 당합니다.
특히 세상 마지막 때가 이르면 사탄의 세력은 교회에 대하여 전무후무한 공격을 감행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 교회와 성도는 하나님께서 친히 산성이 되어 보호하여 주심으로 안전하게 보호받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탄의 세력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교회는 최후의 승리자로 우뚝 서게 될 것이며 영원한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대적하는 자들의 공세가 거셀수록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욱 굳건히 붙들고 담대히 맞서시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